제4의 물결에서 자녀는 자녀가 부모를 선택했다는 걸 아는 세상이에요. 그래서 선택해줘서 고맙다고 감사하면서 거기다 보답해요. 그래서 우리를 선택해 주시니까 먼저 감사하다. 그리고 두 번째, 그 자녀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가르쳐야 돼. 그 자녀가 행복하게 사는 길은 두 가지만 알면 행복해요. 자녀가 행복하게 사는 데는 많이도 안 하는데 두 가지만 알면 돼. 첫째는 알아야 될 게 이 세상은 내가 짓고 내가 받는다. 내가 짓고 내가 받는다. 이걸 가르쳐야 돼. 이걸. 그래서 이걸 가르쳐서 어떤 경우도 뭐요? 원망하지 않게 해야 된다. 원망하지 않게. 살면서 원망하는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잘못 안내한 거예요. 부모든 자식이든 누구든 자기 앞에 무슨 일이 닥쳐도 원망한다면 여러분들은 알으라고. 1번을 지금 교육을 받지 못했다. 두 번째, 여러분, 우리는 도움을 받아서 살아갑니다. 햇빛, 물, 땅, 이웃, 공기, 도움 받아서 살아간다. 도움 받아. 그래서 평생 뭐 불평불만 하면 안 된단 말이야. 뭘 해야 돼? 평생 감사해야 된단 말이야. 감사. 이 두 가지가 자리가 딱 잡히도록 했느냐? 세상의 모든 사람이 원망해서 자기 앞길만 망하는 게 아니고 가족 전체, 인연 전체를 어둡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불평불만 하면서 자기만 망하는 게 아니고 인연 전체를 다 힘들게 해요. 이 두 가지를 안 하게 가르쳐 놔야 된단 말이야. 이걸 안 가르쳐 놨으면 그 가보를 자기가 받아야지. 자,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가르치고 이거는 이제 기본 바탕이잖아. 그러면 이 세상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가르쳐 줘야 된다. 이 세상은 변하는 것이 있고 변하지 않는 게 있단 말이야. 이 변하지 않는 이걸 믿고 의지하게 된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배우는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다. 그래서 요걸 믿고 의지하지 말고 이 지혜를 믿고 의지하라고 가르쳐야 돼. 자, 그 다음에 이 세상에 말이나 글이나 이렇게 문자나 뭐 여러 가지 이런 게 있다고. 이런 거를 믿지 말고 그 속에 있는 숨은 뜻이 있어요. 뜻. 그 속에 무슨 뜻으로 했는지 이 뜻을 믿고 의지하게 해줘야 된다. 믿고 의지하게. 그 다음에 하나는 자기만 행복하는 거는 하지 말고 모두가 행복한 걸 해야 된다. 그 네 가지를 딱 가지고 세상을 걸어가도록 해줘야 된다. 그래 중심이 잡혀. 이게 이제 제4의 물결이에요. 제4의 물결에 오면 누구든지 변하지 않는 이걸 믿고 의지합니다. 그 자기는 변하는 게 뭐냐면 사람이에요. 사람은 변하는 건데 부모도 변하고 다 변하는 거. 그걸 믿고 의지했다가 뒤통수 맞았니 뭐 어? 배신을 당했는지 웃기는 소리 하는 거는 이게 제3의 물결이에요. 3의 물결. 자기는 아직도 제3의 물결에서 못 빠져나왔다 이 소리예요. 변하지 않는 걸 의지해. 이게 제4의 물결이에요. 이건 제4의 물결. 제4의 물결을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라. 지식에 의지하지 않고 지혜에 의지한다. 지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말이나 글에나 문자에 의지하지 않고 그 속에 숨어있는 뜻을 의지하고, 그 다음에 자기만 잘 살라는 데는 의지하지 말고 모두가 행복하도록 하는데, 이게 그러면 이제 제4의 물결에 오 있는 사람입니다. 아직 이게 안 된 사람은 제4의 물결에 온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족 간에 제일 중요한 기준이 모두가 행복한 것인가에 관심을 둬야 인연관계가 아름다운 조화를 이룬다. 덕분입니다. 덕분스쿨에서는 매 주말마다 수련을 열고 있습니다. 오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KTX를 타고 대전역에 오시면 대전역 동광장에서 여러분을 모십니다. 9시 반에 출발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세 번째 일요일마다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때는 서울, 부산 관광버스가 무료로 운영됩니다. 그 버스를 이용하시면 덕분스쿨 오시기가 편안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